안녕하세요. 코인투모로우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지금 온 우주의 기운들이 다 밈코인에게 몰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시바이누 코인도 최근에 이제 트럼프에 대한 총격 사건 이후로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죠. 자, 왜 이렇게 흘러갈까를 좀 보게 되면은 일단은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직접적으로 찍어줬습니다. 자, 뭐를 찍어줬냐? 기부를 받는다. 여기에 시바이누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 시바이누, 리플 요 정도까지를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트럼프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하나씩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을 시작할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선 캠페인에서 암호화폐 기부를 받는다라는 내용 이후로 이제 트럼프 피격에 비트코인 6만 달러 탈환, 후 폭등 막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시바이누랑 무슨 상관일까라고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지금 재선 가능성이 커졌어요. 지금 이게 60%에서 70%로 높아졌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미국인들이 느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80% 이상이 이미 당선 가능성 거의 뭐 됐다고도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시바이누 같은 이런 밈코인들, 암호화폐, 트럼프가 직접 찍어준 코인들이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 대선 캠페인에서 암호화폐 기부를 받는다라고 5월에 이미 얘기를 했어요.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지금 잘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거의 대부분의 몇 개 안 되는 코인 중에서 밈코인이 몇 개나 들어있다? 두 개나 들어있어요. 두 개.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밈코인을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급등에 도지코인, 시바이누도 덩달아 상승. 자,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고 있죠. 당연한 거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유들. 트럼프와 이제 직접 관련된 토큰들도 뭐 두 자릿수 상승을 나타내고 여기에 밈코인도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가 지금 9천만 원을 넘어서고 있는데 시바이누는 현재까지 우상향의 그래프를 유지를 하고 있다. 하지만 가격은 매우 변동폭이 큰 편이다. 밈코인들이 항상 이런데 놀랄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승 turnaround가 나왔다. 여기서 밥그릇을 만들고 저점을 찍어주고, 저점도 정말 딱 좋게 찍어준 게 뭐냐면 망치형이 딱 하나 나와주면서 쭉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저점에서 이 밑으로 안 빼려고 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네는 총 발행량이 몇 개냐면 뭐 셀 수도 없죠. 그렇죠? 뭐 한 1경계 정도 된다고 하는데 요거를 다 소각을 해버리고 시바이누가 뭐 10원 간다, 100원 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현실성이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니지만 당분간은 힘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밈코인이라는 게 시바이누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지랑 뭐 시바이누 엄청 많단 말이에요. 페페, 플로키 이런 애들 자체도 지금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거를 뭐 100원 갈 때까지 기다리자, 뭐 1000원 갈 때까지 기다리자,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이런 구간대들, 이런 상승이 나오는 코인이잖아요. 이 몇 퍼센트가 오른 겁니까? 최근에 거의 뭐 한 400%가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구간대들이 다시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제가 계속적으로 찍어드린 이유 뭐냐, 그냥 기도 메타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요거 가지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0일선을 넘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못 넘었어요. 넘고 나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요거를 넘을 수 있느냐 마느냐가 이번 상승의 핵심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60일선과 200일선. 여기서 올라갔을 시에 여러분들 충분히 전고점 라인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러니까 두 단계로 나눠서 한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해서 올라오는 모습들이 가장 인상적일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무리 내가 이 시바이누 가지고 지금 올랐는데요, 이제는 안 빠지지 않을까요? 하지만 절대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코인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정이 이렇게 나와준 후에 다시 움직이는 모습이 가장 이상적이고 좋은 모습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계속 찍어드리는 거고, 밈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사기다, 단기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따지면 안 돼요. 지금 도지라는 애가 장난으로 만들어졌는데 시총 10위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밀어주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수급이라는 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인기요. 제가 이제 시바이누랑 베이비도지를 많이 찍어드린 이유가 얘네들이 수급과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이 돈을 번다 하는 거는 남들보다 빨리 들어가서 상승이 나올 때 먹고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밖을 파고 하락이 나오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의 매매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 정도 나눠서 사면 딱 좋은데 그게 안 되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하나 눌러주시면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이런 자료들을 나중에 좀 뿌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구독해서 영상을 계속 보고 계세요. 시바이누 내가 어떻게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영상 시청하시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올라간다 말씀드렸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쫄지 마시고 지금 구간은 떨어지더라도 기회가 오는 시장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구독 하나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하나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